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9월 10일 금요일 인사드립니다. 멋진 명명품과 또 대물급 모명으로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깔끔한 아가씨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단엽 부럽지 않는 생출 단엽성 입변입니다. 세 번째, 단엽성 중투 대물급입니다. 네 번째, 복륜 복색 문수봉입니다. 다섯 번째, 깔끔합니다. 중투호입니다. 여섯 번째, 멋진 주금화 옥보입니다. 일곱 번째, 홍화 소심 청홍소입니다. 여덟 번째, 중투 복색화 지존입니다. 아홉 번째, 주금 소심 채운입니다. 열 번째, 극황서반 희망입니다. 아가씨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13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는 15cm 이상의 폭은 1까지 나옵니다. 가장 뒷대 쪽은 색감 아주 예쁘고 무늬 멋지게 잘 뽑아냈는데 이렇게 햇빛 장애가 있습니다. 한쪽이 이 부분 외에는 단점 없이 잘 키워졌는데 두 발짝 앞서가고 싶은 아가씨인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발짝 퇴보를 한 상태입니다. 이 무늬에서 아가씨 호로 이렇게 좀 나와 버렸습니다. 아가씨 호로 나오면서 잎장마다 무늬는 있는데 호 모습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두 발짝 뛰기 위해서 한 발 뒤로 물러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아가씨로 소개해드립니다. 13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고 무늬는 퇴보해서 호로 나와 있지만 호가 호로 나오는 게 아니고 호에서 또 아가씨 무늬 멋지게 잘 나오기 때문에 잎장마다 또 무늬가 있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내년 무늬 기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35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친화 쪽에 뿌리가 아직까지 크게 내리진 않았습니다. 이제 생성이 되고 있으면서 이런 모습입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는 아주 깔끔합니다. 한 발 뒤에 물러섰다고 고민하지 마시고 두 발 뛸 수 있는 멋진 종자입니다. 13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단엽 같은 입변 소개해드립니다. 산채 출발 단엽 같은 입변으로 소개해드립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8cm 이상, 잎폭은 0.8 정도 나옵니다. 0.9까지 나오네요. 0.9까지 나옵니다. 촉수 보겠습니다. 산채 출발인데 산채 쪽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한쪽, 두 쪽, 세 쪽, 네 쪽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전지 쪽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전진 쪽이 약간 잎이 이렇게 마루형으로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라사지까지 품으면서 발전을 해가 오고 있습니다. 산채 출발이라는 거는 이럴 때 좋은 것 같습니다. 어디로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는 기대감 속에 기대만큼 나와준다면 더없이 좋은 그런 희망을 갖게 하기 때문에 산채 출발은 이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산채 출발 단엽 같은 입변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전진 쪽 발전한 모습 봐주시고요. 잘 오고 잎 끝 모양까지 아주 매력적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된 데다가 촉수 늘려가면서 세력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전진 쪽으로 나왔으면 내년 신화는 탄력을 더 받아서 멋지게 나올 것 같습니다. 단엽 부럽지 않는 단엽 같은 산채 출발 입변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작 봐주시고요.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도 깔끔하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신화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봐주시고 좋은 종자로 입실하셔서 제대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발전하는 모습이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물급 멋진 중투로 가보겠습니다. 단엽성 중투입니다. 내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모촉에서 양쪽으로 신화를 올렸습니다. 신화 올린 모습에 촉수 한번 봐주시고요. 잎 길이는 9cm까지 나옵니다. 9cm까지 나오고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가장 뒤쪽에 살짝 오가 있으면서 멀리서 봐도 종자성 충분히 확인될 것 같습니다. 멋진 품종입니다. 그리고 녹화도 한번 보겠습니다. 녹화시 이렇게 깊게 잘 들면서 가장 뒷대 쪽에 색감 예쁘게 잘 나왔고 소멸되지 않고 잘 있습니다. 전진촉 한번 보겠습니다. 더 멋집니다. 정말 멋지게 이렇게 압성을 가지고 잎끝은 더 마루형에 가깝게 멋지게 잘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무늬와 색감 그리고 육질은 단엽 부럽지 않습니다. 단엽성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리지만 단엽 부럽지 않는 정말 멋진 색감과 그리고 무늬, 녹각 확인해 주시고요. 잎끝까지 이렇게 발전하다 보니까 잎끝까지 약간 마루형으로 이렇게 멋지게 잘 나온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정말 좋습니다. 가장 뒷대 쪽에 치마장도 이렇게 아주 멋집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탄력 받고 있습니다. 뒤쪽과 전진 쪽이 조금 달라 보입니다. 뒤쪽보다 전진 쪽이 훨씬 잎끝이 마루형으로 발전을 하면서 육질은 더 좋아졌습니다. 후육질의 단엽성으로 그렇게 가면서 녹각은 더 깊어지고 무늬는 더 멋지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 종자입니다. 이 정도 종자 같으면 욕심 한번 내보십시오. 이 정도 종자 키우시면 다른 난초 중투 부럽지 않게 충분히 그렇게 즐기시면서 전시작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자 소개해 드립니다.
멋진 난초로 소개해드리면서 이런 종자 입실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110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쪽 뿌리 내렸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총 뿌리 개수가 6가닥입니다. 뒤쪽까지 확인해 드리면서 가장 뒤쪽에는 또 짧은 뿌리가 있습니다. 짧은 뿌리 두 개도 더 있으니까 짧은 거 포함해서 총 8가닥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보여드립니다. 멋지게 잘 배양해 보시고요. 입실 추천해 드렸습니다. 문수봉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복륜복색 문수봉 두 촉입니다. 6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18cm 이상, 잎폭은 0.9 정도 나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작에 가까운 작으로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쪽까지 충분히 봐주시고요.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오고 깔끔한 데다가 전진 쪽으로 살짝 가을 자마를 단 것 같습니다. 자마 하나 달아 올리고 있는 모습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뿌리까지 이렇게 같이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작삭대 다시 보겠습니다. 문수봉 두 촉 상작에 가까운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가을 자마 달았고 또 워낙 멋지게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대로 촉수 늘리시면 뭐 종자로도 전시작으로도 어디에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문수봉 찾으셨다면 이렇게 세력 좋은 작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까지 나무랄 데 없습니다. 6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깔끔한 중투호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16cm 이상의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엽성 탱글탱글합니다. 탱글탱글한 엽성에 뒤쪽도 잎장 크게 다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잘 배양되었고 전진쪽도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모습 봐주시고요. 신화가 좀 밑따라 올리면서 가을 신화를 좀 제거를 하고 봄에 더 크게 받으려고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좀 많이 밑따라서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깔끔한 중투호 입실하셔서 워낙 육질이 탱글탱글 좋기 때문에 내년 신화 봄에 멋지게 한번 더 뽑아 보십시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뒤쪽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워낙 깔끔하게 떼고 깔끔하고 그리고 육질이 탱글탱글 좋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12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금화 옥보입니다. 멋진 색감의 주금화로 여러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옥보 소개해드립니다. 색감이 워낙 예쁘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께서 좋아하시고 숱한 수상 경력 때문에 잘 알려진 옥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세촉입니다. 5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는 18 이상, 잎폭은 1.1까지 나옵니다. 작 좋습니다. 상작에 가까운 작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깔끔하게 잘 키워졌고 벌브가 이렇게 아주 잘 여물었습니다. 건강하게 잘 키워진 옥보 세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 혹시 구하고 계셨다면 입실하셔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잎장에 이 정도 이렇게 두 장 정도가 이렇게 스크래치가 끝으로 좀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거 외에는 잎장 상한 데 없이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옥보 세촉입니다. 종자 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벌브도 여물고 목대가 좋아서 신화 올려서 세력 받아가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봐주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옥보 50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호마 소심 청홍소입니다. 내 촉에 신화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가을 신화를 하나 달았네요. 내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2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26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붉은 색감이 매력적이고 여러분들께서도 전시회 가면 가장 많이 보는 난초 중에 하나이지 싶습니다. 매력적인 붉은 색감을 가진 청홍소 소개해드립니다. 가장 뒷대 쪽은 잎장 두 장입니다. 그리고 상처 있습니다. 이 촉 다 포함해서 내 쪽에 가을 신화 하나 달았습니다. 가을 신화 하나 달아서 올리고 있으니까 잘 키우셔서 조만간 꽃 한번 달아볼 욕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홍소 내 쪽에 신화 하나 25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탄화도 좀 느껴지는데 크게 물러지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같이 봐주시고요. 종자목으로 또는 전시작, 준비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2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복륜복색 지존입니다. 태극성과 더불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복륜복색 지존 5촉입니다. 5촉에 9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24cm 이상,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촉수 많은데 크게 다친 데는 없습니다. 잘 배양되었고 한 잎장 정도, 이 정도 상처 외에는 다친 데 없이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5촉의 대주입니다. 가운데가 벌브화되고 양쪽으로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지존 좋은 촉입니다. 5촉으로 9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탄화도 좀 있지만 물러지진 않았고 전체적으로 길이도 좋습니다. 입실하셔서 우리나라 최고의 중투 복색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지존 소개해드렸습니다. 채운 소개해드립니다. 5촉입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주금소심 채운 종자가 많진 않습니다. 명명품이라고 다 종자가 많은 건 아닙니다. 주금소심 채운은 종자가 많지 않아서 더 귀한 그런 난초입니다. 종자 입실 한번 권해드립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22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는 깔끔한데 잎장 하나가 잘못해서 이렇게 상처 있습니다. 곧 찢어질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외에는 깔끔하게 잘 배양이 되었습니다. 촉수 좋으니까 입실하셔서 대주로 키우시고 꽃 달아서 전시 준비 한번 해보십시오. 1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깔끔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합니다. 탄화가 이렇게 느껴지는데 난석에 의한 색감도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물러지거나 그런 데는 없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한 번 더 봐주시고요. 채운 5촉의 대주입니다. 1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희망입니다. 극황의 서반으로 잘 알려진 희망 소개해드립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햇빛 관리 잘 하시면 정말 극황으로 멋지게 색감이 잘 나와서 화려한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희망 4촉에 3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은 1.1까지 나옵니다. 서반 좋아하신다면 이 정도 서반 한번 구매하셔서 입실하셔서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색감이 워낙 화려하게 발생되기 때문에 대주로 만들었을 때 전시작으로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 멋진 난초입니다. 희망 소개해드립니다. 극황으로 나오는 멋진 서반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7에 1.1의 이 폭입니다. 이 폭은 더 넓어지고 색감은 더 화려해지는 멋진 품종입니다. 뿌리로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는 충분히 나옵니다. 봐주시고요. 이렇게 탄화가 이렇게 있는데 물러지거나 그런 쪽은 없습니다. 우리가 또 키우면서 관리나 이런 것 때문에 색감이 또 이렇게 변색되기도 하고 그리고 탄화가 오기도 하는데 물러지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꽃을 이렇게 또 하나 달았습니다. 아주 궁금해집니다. 어떤 꽃이 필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꽃 하나 일경 단 것까지 보여드립니다. 희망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 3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